안녕하세요, 태지쌤이에요. 오늘은 영진닷컴에서 나온 엔트리 게임 챌린지라는 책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목차를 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다섯 개의 엔트리 게임이 소개되어 있는데요. 사실 많은 건 아니에요. 대부분의 책들이 최소 여덟 개에서 열두 개 정도의 게임을 한 권에다가 묶어놓는데요. 거기에 비하면 다섯 개의 엔트리 게임은 그렇게 많은 게 아닙니다. 그런데 이 게임들을 자세히 보면 그 게임 하나하나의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요. 그리고 코딩에 대한 난이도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. 그래서 책을 읽어보시면 게임의 수가 다른 책들에 비해서 적은 게 저는 이해가 되더라고요. 심지어는 이제 실습 파일을 영진닷컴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제 제공을 해줘요. 아예 막 오브젝트도 전혀 없는 상태에서 처음부터 불러와서 만드는 게 아니라 예제가 들어있는 거죠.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 게임당 페이지 수가 굉장합니다. 지금 이만큼이 한 게임에 대한 페이지 수고요. 두 번째 게임도 이만큼, 이만큼이 또 세 번째 게임, 네 번째 게임은 더 많네요. 오, 이만큼의 두께고요. 마지막 게임도 이만큼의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제 파일을 제공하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페이지 수가 있다는 것은 이 게임 하나하나가 상당한 디테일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. 일단 작품 설명란에서는 이 게임에 대한 소개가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생각 열기에서는 앞에서 소개된 그 게임에 등장하는 개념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뭐 변수가 무엇인지 리스트가 무엇인지에 대한 개념 설명이 나와 있죠. 많은 책들이 아예 이 개념을 설명하지 않고 그냥 뭐 변수 만드는 방법, 리스트 만드는 방법만 알려주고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합니다. 변수가 무엇이고 리스트가 뭔지를 알고 만들어야 되겠죠. 이런 부분들은 이 책의 저자가 아주대 컴퓨터공학과 출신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공자가 이 책을 만들었다 보니까 이런 개념에 대한 설명들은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학습 포인트에서는 이렇게 글로 되어 있는 알고리즘을 이렇게 코드로 바꾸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따라하기에서는 말 그대로 교재를 보고 따라하면서 블럭의 사용 방법과 기능들을 익힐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책의 다른 책과 다른 가장 차별화는 바로 이, 이 미션이에요. 미션이 총 다섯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신 건 텍스트 미션이죠. 텍스트 미션은 이렇게 글로 알고리즘을 알려주면 이거를 스스로 완성해 볼 수 있도록 하는 미션이에요. 그래서 이 답을 이 페이지에 지금 제공하고 있지 않죠. 답은 한 페이지를 넘겨야 여기 답이 있습니다.
일부러 이렇게 다른 페이지에 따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. 답을 보지 않고 스스로 해볼 수 있도록. 그래서 이렇게 텍스트 미션이 있고요. 여기도 미션은 미션인데 스마트 미션이죠. 그리고 여기는 디버깅 미션이에요. 디버깅 미션에서는 일부러 잘못된 코드를 넣어놨어요. 그래서 그거를 스스로 학습자가 찾아내서 올바르게 수정할 수 있는 능력을 보고 있고요. 알고리즘과 개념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확인하는데 굉장히 좋은 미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blank 미션이라고 되어 있죠. Blank 미션은 여기 보시면 오, 까만 칸이 있죠. 까맣고 까맣고 까맣고. 그래서 blank 미션이에요. 그래서 이 빈 칸을 학습자가 스스로 채워보는 그런 미션이고요. 여기 또 챌린지 미션이 있는데 챌린지 미션은 책에 소개된 기본 게임을 응용해보는 미션이 챌린지 미션입니다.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다양한 미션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. 이렇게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다 보면 뭐 코스라든지 씨디티 같은 소프트웨어 관련 자격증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동일한 결과를 나타내는 첫 번째 방법, 두 번째 방법, 이렇게 다양한 알고리즘을 소개를 해놔서 창의성과 문제 해결력을 키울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학생들 중에서 어떤 요새 코딩 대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어떤 코딩 대회에 나갈 때는 어느 정도 완성도가 필요합니다. 바로 그때 이 책을 참고하게 되면 내가 준비하고자 하는 그런 게임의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